미니게임이 나는 과연 누구라는 건데 제가 몇 분에게 이 어릴 적 사진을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. 그래서 다들 너무나 선뜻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고, 네, 그리고 사진 제공하신 분들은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 새침, 시침을 좀 떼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. 준영 형제님, 네, 정답입니다. 근데 이거는 연습 게임이에요. 너무 쉬워서 연습 게임입니다. 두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. 혜림 자매님. 네, 정답입니다. <laughs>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예, 두 번째 사진 또 보여주세요. 두 번째 사진. 네, 명준 형제님. 아, 틀렸습니다. 어, 혜림. 나는 과연 누구 보여주세요. <laughs> 지금 위로상 후보가 됐어요. <laughs> 그 사이 무슨 일이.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어, 혜림 자매님. 누구? 네, 정답입니다. <laughs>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어, 명준. 나는 과연 누구? <laughs> 보너스 문제가 한 개 더 있어요. 익현 형제님은. 다음 중 누가 익현 형제님일까 맞추세요. 사진 보여주세요. 여기서 이 형제들 중에서 누가 익현 형제님일까요?
정답이 나왔죠, 이미. 다 아니니까. 답은 누구다? 검은색 셔츠 입은. 그 다음 다음 사진 보여줄게요. <laughs> 우리 하은. 정답. <laughs> 은혜는 딱 알아보네요. 네. 이제 다음 문제. 어, 예, 그, 네, 맞습니다. 이승민. <laughs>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어, 이 분은 누구실까요? 네, 준영이. 네, 맞습니다. 두 번째 사진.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아! <laughs> 다음 사진도 보여주세요. <laughs> 은정, 은정 자매님. 네, 맞습니다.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승민. 네, 맞습니다. 다음 사진도 보여주세요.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<laughs> 명준. 네, 맞습니다. 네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네, 다음 사진도 보여주세요. <laughs> 세 가지. <laughs> 마지막 사진도 보여주세요. 예진. 어. 네, 정답입니다. 마지막 문제는 보너스거든요. 자, 마지막 사진 보여주세요. <laughs> 네, 마지막 사진. 네, 민지 자매님. <laughs> 네, 오늘의 관심상은 혜림 자매고요. 오늘의 위로상은 강성민 형제님이 되겠습니다.